이거는 그 여자 형사의 이제 대사예요. 남자 형사하고 걸어가면서 얘기를 그 남자 형사한테 하는 거예요. We've been trying to connect him to that double homicide on Hawthorne last year. 그래서 이게 현재 완료 진행이잖아요. 과거의 어느 시점부터 지금까지 이제. 그래서 직역을 하면 we've been trying to. 우리는 노력하고 있는 중이야. 과거의 어느 시점부터 지금까지도 현재도 노력하고 있는 건데 뭐를 connect 연결시키려고 him 그를 to that double은 이중의 homicide는 살인이니까 이중살인. 여기서도 이중살인으로 나와요. On Hawthorne. 이게 하손이 뭔지 몰라가지고 보니까 호손이라고 해서 미국 캘리포니아주 로스앤젤레스군의 도시래요. 저는 처음 들어보거든요. 저.